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자로 13.9 패치가 본섭에 적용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이번 아트록스의 버프는 13.1 패치 너프 내용을 일부 롤백하는 방향입니다. 그 중에서도 라인전 초반의 체급을 올리기보단 중반 이후 그리고 후반 사이에 조금 더 활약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전까지의 아트록스는 라인전 초반까지의 체급은 꽤 높은 편이나 15분 이후부터 힘이 급격히 빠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아트록스의 한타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고 스킬을 적중시키지 못했을 때 데미지는 물론 챔피언 유지력, 내구도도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사이드 교전에서 특별히 강한 것도 아니니 요즘 아트록스는 딱히 강점이 나오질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버프로 중반 이후의 힘이 덜 빠지도록 만드는 방향 그 자체는 적절해 보입니다. 다만 최근 아트록스의 체급이 워낙 낮았던지라 얼마나 상승세를 보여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그래도 최근 top라인 1, 2tier 밸런스가 고만고만한지라 체급이 적당히만 올라온다면 꽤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볼리베어에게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크리티컬한 버프가 주어집니다. 바로 W 피해량 체력 계수와 이른 체력 비례 회복량 버프인데요. 피해량 버프보다는 체력 회복 버프에 좀 더 주목을 해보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볼리베어의 한타 유지력과 내구도는 W 스킬을 몇 번 돌리면서 회복을 하느냐 여기에 따라 갈리는데 이 W 회복량을 꽤 크게 늘려주었거든요. 한 턴을 더 살면 또 다음 W를 돌릴 수 있는 만큼 유지력을 늘려준 것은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우선 topline전에서 체감이 가장 클 버프이지만 지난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듯 정글 볼베도 사용 가능성이 더 올라갔으니 한번 체크해보시길 바랍니다. 사이온의 패시브 지속시간이 감소합니다. 최근 강철 심장과 W 패시브로 체력을 어마무시하게 올린 사이온이 처치된 이후 지나치게 오랫동안 딜을 하고 있었습니다. 죽고 나서도 탱커답지 않은 고무장갑 딜을 하는 것이 지나치다라고 판단한 것 같죠. 챔피언 자체 체급을 낮출 너프는 아니지만 중후반 이후 체력이 많이 올라간 시점에서는 그래도 꽤 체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패치 가장 많은 관심을 받지 않을까 싶었던 케일입니다. 우선 이 스킬 변경점을 잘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원래는 케일이 11레벨 달성 이후 화염파 데미지가 이 스킬 기본 지속 효과와 동일한 피해량을 가졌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스킬 레벨에 비례하는 것이 아닌 20에서 41로 챔피언 레벨에 비례한 피해량을 갖게 되었죠. 따라서 화염파 피해량만 놓고 보면 11레벨 기준 데미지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이 스킬 기본 지속 효과 AP 계수가 소폭 줄어들어 전체적인 지속딜 피해량은 소폭 감소한 셈이죠. 그 대신 굉장히 중요한 궁극기 버프를 받아냈습니다. 이제 궁극기 사용 후 0.5초만 지나면 평타를 칠 수 있게 되는데 체감상 평타 한 대 정도를 칠 delay가 지나면 바로 무적인 상태에서 딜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여기에 궁 범위도 굉장히 크게 늘어나 평타를 사거리 내에 있는 적이라면 모두 궁 히트가 가능한 수준으로 바뀌었고 딜을 하기가 무척이나 편해졌습니다. 대신 궁피해 발동 시간이 1초 늦춰진 점도 체크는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피해량 너프 폭보다는 무적 상태에서 딜을 더 할 수 있다는 조건 자체가 훨씬 더 매력적인 만큼 전반적으로는 상향에 가까운 패치로 보입니다. 과연 얼마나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아무무는 W 기본 마법 피해량이 레벨 비례해서 고정 20으로 변경이 되고 체력 비례 피해량이 buff를 받습니다. 일단 이 기본 피해량 buff가 꽤 유의미한데요. 정글 아무무는 EQW로 W를 맨 마지막에 마스터하기 때문에 사실상 중반까지 W 기본 피해량이 8이나 올라간 것이나 다름이 없거든요. 중반까지 jungling 속도를 유의미하게 올려줄 테고 6렙 jungler이면서 두꺼비, 늑대 사냥이 어려웠었던 아무무에게 꽤나 유의미한 buff입니다. 우선 부실골 구간 유저분들부터 정글 아무무를 예의주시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런들은 12.23 패치 공속 nerf를 rollback 받습니다. 딱 이 패치를 기점으로 트런들의 지표가 급격히 떨어졌었기 때문에 이번 buff로 다시금 지표를 회복할 수 있을 거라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트런들은 기본 평타 기반으로 jungling과 교전 모두 하는 챔피언인 만큼 기본 공속 0.07이라는 수치는 크게 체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meta에 잘 맞는다라고 보기까지는 어렵겠지만 조커 pick으로 한 번씩 플레이해볼 수 있겠습니다. 벨베스는 성장 공격력이 줄어든 대신 Q스킬 몬스터 대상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초반부 jungling 속도를 올려주었지만 성장 기대값을 낮추어 밸런스를 조정하겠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사실 buff와 nerf의 수준이 거의 비슷해 보여서 큰 지표 변화가 나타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Q jungling 속도 향상이 나름 체감이 되는 편이고 초중반 약간 더 빨라진 jungling 템포를 잘 활용할 수만 있다면 그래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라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니코의 rework 변경점은 굉장히 많습니다. 잘 따라오셔야 할 것 같은데요. 핵심만 차근차근 짚어나가겠습니다. 우선 다들 아시다시피 passive로 이제부턴 몬스터, minion, 덫, ward 등 수많은 object로 변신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니코 특유의 낚시 플레이의 다양성이 더 늘어났죠. 이를 위해서 피해를 받아도 변신이 풀리지 않고요. CC기를 맞거나 니코가 처치를 당해야만 변신이 풀립니다. 한편 W의 변화도 눈에 띄는데요. 이제 분신이 니코와 동일한 위치에 생성이 되고 W를 눌러서 분신 이동 위치를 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훨씬 더 적을 속이기가 용이해졌고 잘만 사용한다면 정말 분신과 본체 위치를 판가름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궁극기 CC기 판정도 훨씬 더 히트하기 쉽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도약 직후 약간의 airborne을 준 뒤에 추가 기절을 넣으면서 상대가 궁극기를 피하기가 더 어려워졌죠. 대신 궁극기 피해량과 cool time이 꽤 nerf를 받아 조금 애매한 감이 있긴 합니다. 끝으로 Q와 W 스킬의 정글몹 추가 피해량이 생겨났는데 현재 니코 no leash 솔버프 풀캠 기준으로 3레벨 Q를 두 번 찍으면 약 3분 15초대의 빠른 풀캠이 가능합니다. jungling 속도만 보면 웬만한 jungler들보다 빠른 편이죠. 추가로 관전을 해보면 minion으로 변신한 뒤에 라인에 합류하면서 급습하는 플레이에 많이들 당하는 상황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패치 초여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요. 피해를 입어도 변신이 풀리지 않아 정말 집중하지 않으면 어처구니 없이 ganking을 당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교전 안정성이 상당히 떨어지는지라 니코 정글의 성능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mid와 정글에서의 니코 지표가 어떻게 변화해 나갈지 궁금해집니다.
탈리아 궁극기 사용 제한 조건이 완화됩니다. 원래는 피해를 받거나 입혔을 때 모두 궁극기 사용을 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탈리아가 피해를 받는 경우에만 궁극기 사용에 제한이 걸리죠. 따라서 탈리아가 일방적으로 적을 추격하거나 피해를 입히는 상황에서는 스킬 콤보를 넣고 궁으로 적을 추격한다거나 kiting하는 장면도 볼 수 있겠습니다. 궁을 조금 더 유용한 이동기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징크스는 성장 공격력 0.25 너프를 받습니다. 보통 원딜 챔피언을 강하게 변경하고 싶을 때 기본 공격력 2, 조금 약하게 너프를 하고 싶을 때 성장 공격력을 건드리게 되는데요. 사실 이번 징크스의 변경 폭은 지난 원딜들의 성장 공격력 패치에 비해 조금 더 작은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성장 공격력 0.4 정도를 변화시켜 왔었거든요. 징크스가 13.8 패치 기준 승률 50.6%, 픽률 31.7%, 밴율 26.7%로 완벽한 1tier급 지표를 기록하고 있었던 걸 감안한다면 사실 너프가 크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죠. 중반 이후 전성기 고점이 약간 더 낮아진 정도입니다. 아마 1tier 하위권에서 2tier 상위권 정도로 내려오면서 원딜 밸런스를 맞추는 쪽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웨인은 아주 단순하게 Q스킬 피해량이 올라갑니다. 라인 스웨인은 물론이고 서포 스웨인도 모두 Q선마를 기반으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도전 체급을 확 올려줄 버프입니다. 덕분에 현재 표본수가 상당히 적긴 하지만 서포 스웨인의 승률이 패치 초 약 55%까지 순간 치고 올라온 양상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이 상승세를 제대로 이어가면서 또 하나의 꿀챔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치베인의 주문력이 10 올라갑니다. 보통 이렇게 주문력을 올려주면 가격을 인상한다거나 조정이 조금씩 들어가게 되는데 통 크게 주문력만 버프해주는 모양입니다. 리치베인이 잘 어울리는 챔피언 위주로 2, 3코어 타이밍에 이 아이템을 올리는 빌드를 연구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13.9 패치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